묘해너와 그 목소리를 좀 들어볼 수 있을까요?
네. 아, 네네.
들어봐야죠.
참 묘한 일이야. 사랑은 좋아서 그립고 그리워서 외로워져. 이게 다 무슨 일일까? 네, 여기까지 할게요.
목소리가 슬퍼. 아, 어머, 나 <laughs>
와. 맞아, 울컥한다니까.
<laughs>
아, 그러니까.
너무 보고 싶어.
네.
혼자 이별을 하고 가버리면 난 어떡하라고. 너 없는 하루를 살아보고 너 없는 채로 잠들어 본다. 잊을 수 있다고 다짐을 해보고 다 잊은 척 웃어도 보고 별일 아닌 듯 혼자 영화도 보고 너의 빈자리 채워본다. 가끔 보고 싶어 견디기 힘들면 나 하루 종일
오!
너를 찾아 헤매보고 손잡고 걷던 거리에 우두커니 서서 혹시 네가 올까 가슴 설레 본다.
저희가 공약이 있습니다. 이게 일주일 동안 조회수가 100만이 넘으면 공약을.
네. 결혼하시는 분이 계시다면
우와!
와, 세다!
네, 축가를
와, 진짜? 한 분.
우와!
두 분 갈까요?
우와, 대박이다, 진짜.
여러분 입소문 좀 많이 내주시고 곧 결혼할 친구들이나 지인들 있으면 이거 좀 태그해가지고 이렇게 보라고 좀 해주십시오.
그니까. 빨리 보라고, 어.
혹시 알아? 내가 걸릴지?
그치, 그치.